안녕하세요 여러분, 톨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이번 영상은 주점에 숨겨진 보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모를 법한, 아니 이런게 있었어? 라고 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피식할 정도로 웃음을 줄 수 있다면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자, 요거는 조금 생소한 기능일 수도 있는데 아마 한 번씩은 눌러보셨을 겁니다. 자, 주점 안 엘리자베스한테 가면 자이로 모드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켜보신 분들은 도대체 요걸로 뭘 하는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에도 숨겨진 보상들이 있습니다. 자, 자이로 모드를 켜게 되면 반짝이는 물건들이 하나씩 보이게 됩니다. 자, 그거를 바라보고 계시면 동그라미 요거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보상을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이 끝이냐? 아니죠. 이 층과 삼 층, 그리고 창고도 존재합니다. 자, 전부 올라가 보시면 반짝이는 물건이 존재하고요. 보상은 오백 골드로 통합입니다. 자, 특별하게 오백 골드가 아닌 곳이 있는데 삼 층 반과 킹의 방에 가시면 헬브람 투구가 있습니다. 자, 거기서는 특별하게도 싸움축제 토큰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점 안쪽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월드에서 요거 호크 엄마 이동할 때 빨리 가는 법 아시나요? 자, 일단 빨리 가는 거 첫 번째는 가구 선반 능력치 중에 백 일 기념 선반에 호크 엄마 이동속도 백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요게 없으신 분들에게는 어떤 방법이 있는가? 자, 잘 보세요. 자, 호크 엄마로 원하는 곳을 클릭해놓고 호크 엄마를 계속 누르시면 빨리 갑니다. 호크 엄마가 열받아서 빨리 가요. 요게 빨리 가는 <laughs> 방법이에요. 자, 속도가 빨라지죠? 자, 요거 가구 능력치 없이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실제로 빨라져요. 보시면. 자, 오늘은 주점 안 숨겨진 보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피식 웃을 수 있을 법한 영상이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재밌는 것도 있었죠? 자, 여러분들이 아는 숨겨진 무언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톨이었습니다.